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케아 왔어요. 케이크는 안 먹을 거야?
응. 연어 먹을래.
연어? 꺼내라.
치킨 먹을 거야?
닭다리 먹을까? 뺑오 쇼콜라 1,900원.
땡라크림?
이거 맛있겠다.
이거 하나?
맛있겠다.
난 연어, 연어.
오, 우와, 짱이다.
오, 대박. 헐, 좋다, 이거.
김치볶음밥이 2,500원이면은 진짜 싸다. 아, 2,900원?
언니 연어 안 먹으니까 내가 다 먹는다.
응. 돈가스 가스.
맛있? 진짜 맛있다.
김치볶음밥 내가 한 것보다 맛있는가? <laughs> 근데 이게 2,000, 햄 추가하면 3,900원 아니면 2,900원.
응.
맛있다.
나.
돈가스 진짜 맛있어.
어, 돈까스 소스 내 스타일.
응. 맛있어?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돈까스 인정?
응. 김뽕 네가 좋아할 맛이다. 이거 먹고 이제 본격적인 쇼핑을 해야 한다.
응.
햄.
음.
맛있다. 한번 먹어봐. 스팸보다 맛있다.
응? 안 짜다.
응.
안 짜고 탱글하다.
이케아에 식료품도 파는데 난 그게 제일 기대된다.
오, 진짜? 응. 궁금해.
식료품은 한 번도 구경해본 적 없는데.
뭐가 맛있대?
그냥 이거 연어도 팔고.
연어 양이 작은 줄 알았는데 많다. 언니 말대로 이건 진짜 1,000원 추가해서 햄 시켜야겠다.
무조건이다. 고리 찌개 빨그레하네. 다들이 나온다고 했대. 찍어 발랐는겨.
마실 나온다고요. 연애. 공조리 뛰었어.
오늘의 베스트 돈가스와 햄 김밥.
그러니까 빵 먹어볼까 이제 빵?
응.
진짜 부드럽다. 따뜻하다.
따뜻하다고?
응. 먹어봐.
응.
슈크림.
음.
쫄깃 바삭. 너무 좋아. 아, 맛있을 때가 아니라 <laughs> 먹기 전에 알 수 있다.
아직 안 먹었다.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진짜.
버터 향이 미쳤다.
응.
이제 쇼핑 가볼까?
내가 미쳤어. 고고. 야, 이건 같다 이거. 니 하는 거.
뭐? <laughs> 내가 아는데. 귀엽다.
얘 뭐지? 허스키.
허스키. 없는데?
이겐데. 아, 이거다. 내가 니 사주고 싶다 했는데.
무서워.
왜? 이거 한 마리 데려가자. 이거 진짜 느낌 좋은.
그 내 스타일이. 저란데. 나 저 원숭이가 좀 탐난다.
어디?
쟤.
저 꿈에 나올 것 같은데.
왜? 우리 애, 우리 애. 애기 침대 진짜 작다.
아, 내가 침대 진짜 귀엽다.
아, 높낮이 조절?
어때? 어.
괜찮네. 아, 서서 작업하는 거.
어.
어디서 오셨는데? 네?
진짜 신박하지 않나?
300년 전에 오셨어요?
신박하지 않냐고. 작업 환경 개선이 필요한가요?
컴퓨터 바꿔주세요.
알았어. 진짜 좋은 책상 컴퓨터 많다. 이사 가면 이런 거 사잖아. 여기에 네 와인을 놓고 여기에 내 그릇들을 놓는 거지. 여기에 cutlery 같은 거. 주방용품이 나왔다 드디어.
그런.
안녕하세요. 감자입니다. 오늘 만들 것은 김치볶음. 얼마예요?
그게 한 20억은 있어야 돼.
와, 이런데 자매식탁 찍으면 어떤데? 하나 안나. 오늘은 배차짐치로 짜그리 쫑그리
싱크대에서 뭐 하는데?
김치 쏜다.
저기 있네, 옆에.
아유, 진짜 좋다.
집 보러 오셨어요?
네. 눈만 높아져가지고 큰일이야. 돈은 없어.
여기가 우리 분수에 맞네.
맞다. 이게 우리 주방이다. <laughs> 저긴 아니다. <laughs> 여기 진짜 이쁘다.
그러니까. 식탁도 약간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는 거 맞지? 조명이.
응.
너무 맛있겠다. 와, 진짜 무겁다 이거.
주물 냄비인가 보다. 아, 진짜 예쁘다 역시.
이래가지고 여기 귤 까먹고 이렇게.
그래, 손 노랗게 돼가지고 <laughs> 24시간 있을 수 있겠다.
여기 TV 있고 이렇게. 그니까. 아따가.
자취생의 필수템이야. 가격도 29,000원밖에 안 함.
와.
지금 네 방에 둘 데가 없다. 미안.
네? 이건 초코 1,000원이야.
돈 넣고.
많이 주세요.
<laughs>
응, 맛있다. 완전 우유 맛. 아, 나 소심하시네요.
아, 너무 많이 나올까 봐. 아메리칸 머스타드. 이게 800원. 콜라까지 1,000원입니다. 팡 먹어볼래? 어, 뽀득 소세지다.
응.
맛있?
완전 뽀득거립니다.
간단하게 사 먹으면 하네.
응. 싸다.
으이, 고퀄이다.
응.
얌! 1,900원.
3개.
헉, 진짜 싸다.
응, 싸다. 언니, 아까 언니 먹은 이거 소시지. 비스트로 소시지.
와, 이거 진짜 맛있더라. 탱글탱글.
탱글 소시지.
아, 이렇게 파네. 핫도그 번도 팔고. 이렇게 해먹으라는 건가 보다. 어, 우리 오늘 사야 할 거다.
케찹.
귀요미.
차 밀린다.
5시.
왜?
잘하고 있다.
아, 잠깐만, 차 타면 무섭다. 왜 잡는데? 그 정도가.
아니다. 괜찮?
가망은 있지?
응. 조금 알겠나, 아까보다.
응.
자, 왼쪽으로 가볼까? 여기서 정지선에 멈춰야지.
왼쪽?
멈추고 좌우 살피고. 안 오면은 바깥 차선. 왼쪽으로 다시 가볼까?
왼쪽?
아, 오른쪽 가볼까?
오른쪽은 아까 거기 아니야?
맞다. 왼쪽 가면 도로다.
거기는 아니, 힌트 상상권 구경하러 가보자.
그래. 그러면 우회전 깜빡이 넣어야지. 좁게 돌아야, 좁게. 응. 이제 저 오르막길 한번 가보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들었지? 내가 늙은 것 같은데.
늙었다니. 언니 좀 한 10년 늙었나? 헉! 언니 44살 같다.
이제 여차저차 또 스타필드까지 왔다.
그래.
트레이더스 구경 좀 하고 집에 가자.